뿅! 안녕하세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낚시좋아해가 경기도 오산에 있는 드림 바다 낚시터를 왔고요. 여기서 오늘 귀여운 줄무늬가 있는 뺀찌죠. 돌돔이긴 한데 작은 걸 뺀찌라고 해요. 그래서 돌돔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처음 온 낚시터라 못 잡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열심히 찾아다녀서 잡아보도록 할게요. 기대해 주세요. 낚시터 들어가서 뵐게요. 뿅! 한 마리 잡았어요. 보이시죠? 지렁이 손톱만하게 바늘 강성돔 2호 바늘로 해서 뺀찌 잡고 있는 거예요. 한 마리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먹어. 오쭈.
제가 지금 낚시하고 있는 곳은 오산에 있는 수원 드림 실내 바다 낚시터예요. 지금 오산에 있는 드림 실내 바다 낚시터에서 제 첫 번째 물고기는 돌돔을 사냥하려고 돌돔 채비했고요. 일단 제일 먼저 돌돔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곳 수심은 180cm래요. 최대 수심이 180. 네, 지금 제가 맞춰놓은 수심은 150cm예요. 150cm. 과연 잡혀질까요? 기다려 보세요. 잡아볼게요. 한 마리 왔어요. 돌돔이죠. 와, 먹진 않네요. 잡았어요. 걸려들었죠? 사이즈가 다 크네요. 사이즈가 다 커요. 엄청. 손바닥보다 더 크네요. 사이즈가. 살도 빵빵하네요. 오산의 수원 드림 실내 바다 낚시터에서 돌돔 잡았네요. 돌돔이에요. 돌돔. 사이즈 좋아요. 아주. 대상어종 득템. 뺀찌 잡는 거는 똑같아요. 어디나. 지렁이 조그맣게 달아서 강성돔 바늘 2호 달아서 수심만 돌돔 있는 곳에 잘 맞춰주면 누구나 잡을 수 있답니다. 한 마리 왔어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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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주세요. 에헤이. 먹어도 된다. 그렇지, 그렇지. 돌돔 입질이 원래 이래요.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이제 먹은 것 같아요. 챔질 걸려 들어왔어. 잡았죠? 이번에도 돌돔이 잡혔네요. 예쁘죠? 또 왔어요. 돌돔은 있는 자리에 계속 있거든요. 그래서 있는 자리만 찾으면 마음대로 막 잡을 수 있어요. 빠지기 전까지는. 왔죠? 왔죠? 돌돔 입질 구경 좀 해주세요. 자, 들어가라, 들어가라. 어이구야. 돌돔이 입질을 잘하죠. 초반에는 바로 앞에서 입질하더니 지금은 좀 중간 쪽으로 갔어요. 중간에. 지금 미끼는 지렁이 쓰고 있고요. 수심은 수원 드림 실내 바다 낚시터 150cm 주고 있어요. 지금 포인트는 입구 쪽 출입구 들어와서 맨 끝에 반대 방향이죠. 맨 끝에 반대 방향 끝에서 두 번째 자리에서 하고 있어요. 입질이 없으면 미끼를 확인해야 돼요. 역시 바로 오죠. 그 자리를 벗어나면 입질을 안 해요. 그래서 그 자리에 딱 줘야 돼요. 지금도 포인트 살짝 벗어나려고 해요. 예, 벗어나면 안 물죠. 이럴 때 다시 빼서 다시 그 자리에다 넣어줘요. 미끼 다 따먹었네요. 보시면 미끼 다 따먹었죠? 잘 초점이 안 맞아. 미끼 다 따먹은 거예요, 이게. 미끼 다 따먹었죠?
또 앞으로 왔네요. 뺀찌가. 돌돔이 뒤에 있다가 또 다시 앞으로 붙었어요. 입질하죠? 그렇죠. 강력한 입질. 이 정도면 잡혀야 되는데 다시 빨리 그 자리에 들어갔죠? 아, 왔어요. 이번엔 잡아볼게요. 먹어. 기다릴게요. 아, 또 놓쳤네. 미끼를 바꿔볼게요. 왔어요, 왔어요. 아, 그렇게 들어갔는데 못 먹었네. 한 마리 왔어요. 오긴 왔는데. 그렇죠? 그렇죠? 먹어, 먹어. 그렇지. 참지. 아, 빠졌어요. 아, 이럴 수가. 그걸 놓치다니. 다시 한 마리 왔어요. 오, 강력한 입질이 들어왔는데 먹진 않네요. 안 먹고는 못 배길 거다. 돌돔 입질이 제일 재밌어요. 찌가 타이밍도 기다려야 되고 챔질 타이밍. 먹을 때가 됐는데. 그렇지! 걸려들었어. 일로 오시게. 어딜 날라가. 보이시죠? 또 걸려들었죠? 예쁜 뺀찌 돌돔이에요. 돌돔. 눈 좀 한번 볼까요? 왜? 억울해? 너 그래도 집에 가야 돼. 왔죠? 먹어. 그렇지, 먹어. 먹어도 돼. 아, 거의 먹었는데. 왔어요, 왔어요. 들어가, 들어가. 먹어.
어허이 참, 먹은 것 같기도 하고. 먹어도 돼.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아, 이것들이 진짜 미끼를 다 따먹네 이제. 아, 진짜 입질이 왜 이렇게 예민해졌지? 확 먹질 않아요. 툭툭 툭툭. 지금 바늘이 2호 바늘인데도 이러면 1호 바늘로 한번 바꿔볼까요? 그러다 너 잡힌다 이제. 너 집에 가고 싶지? 지금 바늘을 2호에서 1호로 바꿨어요. 바늘을. 1호 바늘 과연 걸려들까요? 1호 바늘도 안 되면 3호 바늘로 할게요. 아, 1호 바늘인데도 이게 걸려들었어. 1호 바늘로 잡았네. 1호 바늘. 지독하네 진짜. 1호 바늘이라 바늘을 삼킨 것 같아요. 보세요. 1호 바늘에 걸려들었죠? 역시 바늘을 바꿔야 돼. 깐족깐족거리다가 걸리진 않으니까 바늘 바꾸고 바로 걸려들었어요. 집에 가자. 왔어요, 왔어요. 지금 피딩 타임인 것 같아요. 먹어! 챔질 걸려들었어. 아, 미쳤어요. 뜰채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바늘이 1호라서 빠져요. 왔어요. 이번엔 뜰채로 할게요. 뜰채로. 먹었어요. 챔질 걸려들었어. 뜰채로 할게요. 뜰채로.
걸려들었죠? 1호 바늘과 뜰채로 해야 돼. 뜰채. 잘생긴 뺀찌 한 마리 또 추가요. 계속 잡아봅시다. 갔어요. 왔어요. 갔어요. 왔어요. 갔어요. 1호 바늘로 바꾸니까 그래도 챔질이 되네요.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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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챔질! 걸려들었어. 오따, 형. 힘을 이렇게 써? 일로 오시게. 어우, 사이즈가 되게 크네. 지금 피딩 타임이에요. 피딩 타임. 넣으면 바로 입질, 넣으면 바로 입질이에요. 오산에 있는 수원 드림 실내 바다 낚시터 지금 뺀찌 잡고 있어요. 뺀찌 돌돔. 돌돔 수심 150cm 줬고요. 아까는 지렁이 조그맣게 잘라서 쓰고 있었는데 지렁이 안 먹어서 새우살로 바꾸고 나서 입질을 했는데 입질만 하고 챔질이 안 돼서 바늘을 1호 바늘로 바꾸고 나서 챔질을 돼서 이제 조금씩 잡고 있는 거예요. 챔질이 안 될 땐 바늘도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돌돔이 이렇게 많아요. 아, 지금 오줌 마려운데 화장실도 가야 되는데 입질을 계속 해야 돼 갖고 갈 수가 없어요. 딴짓하면 꼭 잡히게 돼 있죠. 아, 1호 바늘인데도 이제 또 더 예민해졌어요. 몇 마리 나왔다고. 그렇지. 먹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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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먹어도 돼. 뭐 하는겨? 먹어야지. 그래, 그래, 그래. 에헤이, 또 안 먹고 도망갔네. 왔어요. 아, 자꾸 건들기만 하네, 이것들이 이제. 새우살 먹더니 또 새우살 안 먹어서 지렁이 조그맣게 달았더니 또 지렁이 먹네. 거참. 먹어주세요. 아씨, 아. 챔질 걸려들었어.
나이스. 잡았습니다. 잡았죠? 돌돔 또 잡았죠? 잘생겼어요, 아주. 눈도 이쁘고 줄무늬. 왔어요, 왔어요. 먹어, 먹어. 먹어. 먹어도 돼. 그래, 먹어. 그렇지, 그렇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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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먹어, 먹어. 그렇지. 아씨. 아, 따먹었어요. 아. 왔어요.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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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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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들어가, 더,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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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먹어. 그러지 말고. 아, 따먹었네, 또. 이게 작아서 금방 따먹어. 돌돔은 있는 자리에만 있기 때문에 계속 그 자리에 캐스팅해야 돼요. 바로 오죠? 조금만 벗어나도 먹질 않아요. 먹은 것 같아요. 챔질! 아, 놓쳤네. 아, 걸렸다 터졌어요. 아, 좀만 더 기다릴 뻔. 돌돔의 밭이에요. 돌돔의 밭. 1호 바늘인데 안 걸리면 다시 2호 바늘로 바꿔볼게요. 오늘은 낚시 여기까지 해야 되겠네요. 오늘은 오산에 있는 수원 드림 실내 바다낚시터 왔고요. 오늘 주 타겟은 돌돔을 잡았어요. 돌돔. 뺀찌라고 하죠? 돌돔 잡았거든요. 이제 조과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뭐냐, 마지막에 입질 한번 하더니 낚시를 끝내려고 하는데 입질을 하네요. 요거까지만 지켜볼게요. 걸려들었어. 요 시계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어허, 이게 반항을.
마지막으로 입질 한번 받았네요. 이제 손질할게요. 조과도 보여드리고. 오늘의 조과는 보시면 돌돔 총 마리수는 10마리고요. 엄청나게 잡았네요. 입질은 엄청나게 받았고요. 놓친 것도 많아요. 10마리. 이쪽 바구니 둘, 넷, 5마리. 이쪽 바구니 둘, 넷, 5마리. 총 조과는 10마리입니다. 10마리. 두 자릿수 채웠어요. 나이스.